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하이달러 코인을 어, 현 시점에서 다시 한번 제 조명을 한번 해봅니다. 어, 하이달러에 대해서는 어, 지난 시월 달에 인지를 하고 나서 단 한 번도 영상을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 최근에 이제 백만 원 환원 이벤트를 하면서 어, 아이디 북두칠성님께서 추천을 해주시긴 하셨는데, 어, 저는 사실 시월 달에 이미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이긴 했습니다. 근데 진행을 안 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볼게요. 어떤 내용인지. 어, 단순하게 보면 여기 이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서 이제 스타트를 눌러서 hi라고 치기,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를 여기 챗봇에다가 온, 그, 적기만 하면 되는데, 자, 그때부터 하루에 일 달러씩을 이제 현재는 최종 반감기이기 때문에 하루에 일 달러씩을 채굴을 하는 셈입니다. 아, 근데 과거에 제가 그 사월 달경인가요? 앞서 지난 뭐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한 바가 있었는데, 어, 텔봇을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그 휴대폰 번호가 중국 쪽으로 유출이 되는 바람에 어, 제가 좀 그 상당히 곤욕스러웠던 적이 있어가지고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어, 챗봇에 제 핸드폰 번호를 넣기가 상당히 좀 꺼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이달러는 지금까지도 어, 그 제 번호를 안 적었다가, 아, 오늘 그 어저께 이제 그 이분께서 말씀을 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어, 하이달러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점검을 해 봤습니다. 최근에 하기 전에도 좀 꽤나 좋은 소식들은 여기저기서 들려는 오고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단 객관적으로 평가해 볼 필요성은 있어 보였습니다. 어, 여기가 하이달러 공식 홈페이지 같은데, 다른 하이달러 오피셜 같은 경우는 다른 그, 어, 홍보로 좀 변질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하이달러 중에 여기가 오피셜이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코인들로 좀 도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일단 여기 들어와서 봤습니다. 어, 안 본 시점이 시월 이십일일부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시월 이십일일 날 여기 짧은 일 분 삼십 초짜리 영상을 일단 쭉 봤어요. 보니까 어, 주요 내용은 이와 같았습니다. 어, 쭉 내용을 들어보니 그 뭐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일단 제가 들리는 대로만 일단 해석을 했습니다. 일단 그 현재 지금 이 기준으로, 어, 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어, 달하, 어, 달하게 해줘서 커뮤니티가 형성되게 해주셔서 매우 감사하다라고 이제 공동 설립자 이 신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언급을, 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일어난 불상사에 대해서도 좀 사과를 한다. 그 어떤 부분이냐 하니, 어, 출금 진행에 있어서 좀 지연이 되고 있는 부-, 지연된 부분에 대해서, 어, 사과를 드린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개선 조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하이달러 같은 경우 백서에도 나와 있지만 어, 그 모든 법제 규정을 어, 준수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하이달러 크레딧 카드도 만들고 어, 그 피아트도 이제 법정 화폐도 이제 발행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목표를 잡고 있기 때문에 어, 해당 국가에서 진행하는 이제 그 법적 규제도 모두 다 따르겠다라고 이제 언급을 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그, 어, 미국에서 하는 이제 가상화폐 관련해서 이제 그 마이너들, 어, 마이너들, 그러니까 그 미성년자들을 위한 특별법에 대해서도 진행을 한다라고 이렇게 여기서 밝히고 있고요. 어, 이런 부분들은 어, 상당히 좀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고요. 그래서 십팔 세 미만들이 이제 이 화폐를 구매를 했거나 했을 경우에 우리는 refund를 하겠다, 환불 조치를 하겠다, 해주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동안 하이달러를 채굴한 것에 대해서는 어, 몰수한다, 어, 몰수한다는 표현이 맞나, 수거해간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보다 나은 그 업데이트를 어, 기대를 해달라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실제 인물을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하고 있는 부분은 좀 그 신선하게 좀, 어, 저 신뢰감 있게 다가오기는 합니다. 어, 그리고 시월 이십칠일 날 현재 여기 보면 이제 팬케이크 스왑에는 현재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일단 오늘 시세를 한번 볼게요. 어, 오늘자 시세는 일 점 사일 달러에 세팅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마켓이라고 클릭을 해보면 상장된 곳을 찾을 수가 있는데, 현재는 지금 팬케이크 스왑에만 지금 현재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 일단 채굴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은 채굴을 진행은 하되 케이와이씨 인증 진행은, 어, 출금을 하기 위해서는 케이와이씨 인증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까지 이전까지 케이와이씨를 진행을 해야, 어, 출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 개인적인 느낌은, 자, 추가적인 상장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이 확인이 되면 그때 진행을 해도 늦지 않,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어, 판단은 여러분들의 개인 판단입니다. 좀 더 그 정보를 수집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고요. 자, 여, 그 이것과 관련돼서 보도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해당 기사의 이제 그, 어, 자료 출처는 미디엄을 통해서 확인을 했고요. 여기 하이와 유에스디티 market analysis 분석, 시장 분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여기 보면, 어, 지난 시, 지난 시간에도 세 개의 알트코인에 대해서 급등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언급을 했다. 그리고 현재 하이달러 같은 경우는, 어, 베어링 채널을 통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어, 현재는 이제 공식적으로 통합이 돼서 십일월 이십오일 날 통합이 돼서 채널로 따로 통합이 되었다.
어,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그, 어, 메타버스에게, 메타버스에, 어, 통해서 hi라고 치기만 하면, 어, 이제 그 되는 식으로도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건 해당 메타버스를 클릭을 하면 하이리소스 닷컴으로 연결이 되고요. 하이닷컴의 다른 페이지로 연동이 돼서 거기에 대한 설명은 또 있습니다. 그건 따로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이 부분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이 그, 어, 달러 코인에 대해서 거래량이 급증을 하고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아래 보면 현재 하이 달러가 어, 매우 강력하게 일 달러 정도의 이제 지지대에, 어, 올라가 있다. 여기가 일 달러 수준인데 지금 일 점 사 정도, 일 점 삼육 이 정도 그래프인데 계속해서 일단 상승 곡선에는 있긴 있다. 어, 그리고 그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십이월 달에도 비트코인이 가격이 하락을 하지 않는다면, 어, 보다, 어, 이쁜, 보다 좋은, 어, 랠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연말에, 어, major centralized exchange에 이제 상장을 한다라는 소문도 있다. 자, 중앙집중식 거래소 씨이엑스 거래소에, 어, 한 곳에 출시가 될 거라는 소문이 있다. 어, 그래서 이, 그렇기 때문에 그 이와 같이 하이달러의, 어, 삼십 일 동안 수익률이 약 백오십칠 퍼센트나 된다. 어, 그래서 가격이, 어, 이제, 어, 상당히 좀 조, 좋은 추세로 있고 수익률 또한 좋기 때문에, 어, 이것, 이것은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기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대제목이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구매를 해도 좋은 알트코인을 소개를 하는 기사글인데 이 중에 하이달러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어찌 되었건 일단은 뭐 그 만약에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웹상으로도 일단 설치를, 웹상으로 들어가서 가입 진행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케이와이씨 인증을 모바일 버전으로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 앱과 웹이 다 설치를 완료를 해 놓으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걸 다 설치를 하신 다음에, 어, 진행을 하시고 매일매일 이제 그 채팅을 그 텔레그램, 어, 챗방으로 가서 매일매일 hi라고 치시면 이제 일 점 일사 달러의 현재 기준의 가치를 매일매일 채굴을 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하이달러에 나와 있는 백서의 tokenomics, 어, 현재 지금 이제 데일리 리워드만, 리워드와 이제 로드맵만 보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과거에 이제 커뮤니티가 이제 이만 오천 명에 달했을 때는 하루에 백 달러씩 또 채굴을 했네요. 그래서 이것이 과연 정말 이제 그 긍정적인 결과로 받아들인다고 하면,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은, 어, 엄청난 부를 획득을 하신 셈이 되겠네요. 예, 지금은 현재는 비욘드 백만 명이 이제 넘어섰기 때문에 일 달러씩의 이제 채굴이 되는 셈입니다. 어, 일단 시월 이십일일 날에 제가 알았다 하더라도, 예, 이미 일 달러씩 밖에 채굴이 되지 않는 시스템이네요. 어, 그리고 여기 하단에 이제 로드맵이 있는데, 예, 여기 로드맵에 이제 phase 투 단계, 어, 웹과 모바일로 만난 하이 일단 구축이 되었고, 삼 단계 법정화폐 서비스, 그리고 체크카드, 어, 이런 것들도 지금 구축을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확장성까지, 어, 진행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phase 파이브 단계까지 진행을 되고 있고, 자, 어찌되었건, 어, 이거는 제가 하라고 하는 영상은 아닙니다. 예, 어떤 그 채굴이든, 어, 어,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정보를 많이 수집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이코인에 대해서 제가 채굴하는 방식은, 어, 제가 가입하는 방식이나 그런 건 따로 영상에 넣지는 않겠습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는 다른 그 유튜버 채널이나 또는 블로거 분들에게, 어, 어, 영상들이 꽤나 잘 되어 있는 영상들이 꽤나 많이 있어요. 그분들의 영상이나 블로거 분들의, 어, 자료를 보시고 가입 진행 방식이나 그런 것도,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